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너지 팡팡 파스텔 걸스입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 저희 파스텔걸스가 전국 청소년 실용음악 경연대회에 어, 이렇게 초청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어, 사실 저희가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왔었잖아요.
맞아요. 비가 많이 왔었죠.
아, 그래서 제가 어, 오늘은 또 비가 오는 게 아닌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네. 다행히도 이렇게 날씨가 화창한 게 오히려 대회하기 너무 좋은 날씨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네. 네, 여러분 저희하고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다면 소리 질러!
네, 어, 저희가 도착해서 이제 뒤에서 참가자분들께서 경연하시는 걸 지켜봤는데 아니 얼마나 열, 열심히 연습을 하신 건지 한 분 한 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네. 너무 멋있으셨어요.
네, 오늘 참가하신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저희 파스텔걸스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저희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요, 미국 한인회 동포분들 기념식에 초청을 받아서 저희가 미국 워싱턴에 다녀왔었는데요. 그때 많은 동포분들의 눈물을 흘리게 했었던 곡이었습니다. 제목은 바로 아리아리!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또 오늘 같은 이런 분위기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센치해라는 곡 준비해보았는데요. 어, 센치해를 들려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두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 부분, 둘, 셋.
날 혼자 두지 말아요. 워우워 고고하.
네, 이렇게 고고하 부분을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부분, 둘, 셋.
나 오늘 너 때문에
센치해! 센치해! 이렇게 센치해 부분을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바로 센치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와, 근데 오늘 역대급으로 분위기도 너무 좋고 호응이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쵸?
깜짝 놀랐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누굽니까? 바로 인천시 교육청 학생 홍보대사이자 인천의 딸 아닙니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지 오늘 저희의 고향인 이 인천, 인천 하면 빠질 수 없는 이 월미도에서 공연을 하게 돼서 이 자리가 더욱더 뜻깊고 진짜 기억에 남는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앞을 보니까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 가족 단위, 친구, 연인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놀러 오셨는데 오늘 저희 공연 보시고 더욱더 즐거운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또 빼먹을 수 없는 얘기가 하나 있죠. 여기 또 앞에 저희 팬분들도 굉장히 많이 와주셨어요.
그리고 저기 뒤에까지 저희 부채를 이렇게 다 들고 네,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오, 맞아. 어, 진짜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공연을 하면서 감동을 먹어서 눈물이 날 뻔했잖아요.
아,
어머, 진짜요?
저도요, 저도요.
진짜요?
아 그래서 아, 에.
왜 안 흘리셨어요?
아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부채 가지시고 오늘 시원한 오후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곡은 미스터 투에서 오라트를 받았던 메들리 곡을 준비해봤는데요.
<laughs> 마지막인 만큼 더 큰 박수와 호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경연대회 출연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있으시길 다시 한번 바라고요.
네.
또 여기 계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관계자분들 그리고 모든 관중분들까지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에너지 팡팡 파스텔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잘했어요. 아, 우리 도현이 앞으로 길 잘 찾아와라. 어, 이쪽으로 가야지. <laughs> 잘했어, 도현아.